오늘 말씀 제목은 그들은 복을 받을 자들이니라 라는 제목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일주일 내내 발락과 발람, 특히 이제 발람에 대한 이야기들이 집중적으로 거의 일주일 내내 길게 나와 있습니다. 발람, 발락 이름이 비슷해서 좀 헷갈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발락은 이 에돔, 모압의 왕이고요. 발람은 브올 고향인 강가 브돌에 보내어 그랬죠. 거기서 온 거짓 선지자죠. 선지자라고 하기도 그렇고 점술가라고 봐야 되나요? 선지자라고 칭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자를 어떻게 되나요? 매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라 라는 그 부탁을 발락을 통해서 듣게 되는 오늘 본문이 또 본문입니다. 계속해서 한 주 내내 이야기가 나오겠는데 결국 오늘은 거부를 하지만 결국 또 찾아와서 이제 다시 부탁할 때 결국은 이 발람이 따라가게 되죠. 이름부터 먼저 확인을 한번 해보면요. 이 발람이라는 뜻이 탐닉자, 딱 요번에 나온 내용처럼 자기의 속내라고 해야 되나요? 이 특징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탐닉자. 그리고 브올의 아들이라 했잖아요. 브올이라는 뜻이 멸망시키다. 브올의 아들 발람. 탐닉으로 멸망시키는 뭐 그런 뜻인가요? 아니면 탐닉으로 멸망한다, 또 멸망시키려고 한다, 뭐 이런 뜻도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오늘 이제 어떻게 지금 이 본문이 오게 됐냐면, 토요일, 일요일 여러분 또 생명의 삶 메시지를 개인적으로 묵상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 불뱀과 놋뱀 사건 이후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하나 하나님의 인도 따라 웬일인지 걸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중간에 또 어떤 주일날 본문인데 보시면 아모리 왕 시혼과의 정쟁이 일어나게 되죠. 분명히 또 이스라엘은 지나가겠다고 했는데 지나가는 것을 막고 전쟁을 먼저 걸어오죠. 그래서 완전히 승리하는, 또 아모리는 완전히 또 아모리 왕 시혼은 죽게 되는 그 본문들을 지나고 납니다. 이런 것처럼 지금 하나하나 주님과 함께 가는 길, 불신앙할 때는 무조건 넘어지고 엎어지고 죽고 고통당하는데 조금만 믿음을 가지고 신앙을 가지니까 하나님이 승승장구하고 하게 하시고 걸어가게 하시죠. 그래서 지금 어디까지 왔냐면 모압 평지까지 왔어요. 이제는 이제 곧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있고 요단을 앞에 두고 있는 그런 자리에서 우리 신명기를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곳에서 한 3달간 머물면서 또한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를 통해 전달하죠. 이제는 그 메시지는 과거에 광야에서 묻혀야 될 어른들을 향한 메시지가 아니라 가나안을 들어가야 될 젊은 세대들에게, 후세대들에게 세대교체적인 또 언약을 재갱신하고 다시 한번 심어주는 율법 다시 설명하는 그런 지금 부분까지 온 자리입니다. 그 자리까지 왔을 때에 이제 모압 왕이 두려워하여 이 발락이 저들을 두려워하여, 하나 좀 재미난 이야기는 뭐냐면 이스라엘이 진멸해야 될 땅과 나라가 아니에요. 모압과 그 자리는. 근데 이들이 두려워할 필요도 없는데 미리 두려워하고 어떻게 보면 긁어 부스럼을 일으킨다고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발락이 어떻게 하든지 이 이스라엘 이들을 무너뜨려야 되는데 정정당당하게 이길 자신이 없나 봐요. 그래서 한 방법을 생각한 것이 이 거짓 선지자 발람을 매수해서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또 복이 되고 축복이 되니까 이게 자체도 틀린 것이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데 그렇게 보였겠죠. 그래서 이 발람을 돈으로 매수해서 오려고 하는 장면입니다. 7절에 보면 손에 복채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되 발락의 말을 그에게 전하매. 또 이 발람도 이름 그대로 탐닉자대로 당장 떠나보내야 되는데 유숙하게 하고 어떻게 하든지 거기에 있는 탐닉하는 돈을 가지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도 하나님 앞에 질문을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하나님께 질문하는 것은 이 발람이 진짜 하나님을 섬기는 선지자라서 그런 게 아니라 여러 신 중에 그냥 한 신 정도로 종교처럼 생각하는 그런 존재죠. 그래서 이렇게 주님과 함께 가는 길들 속에서 이제 모압 평지에 이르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당시 언약을 계속해서 재갱신하고 또 재정립하는 그런 시간이었고, 이 모압에서는 미리 두려움 가운데서 어떻게든지 이스라엘 무너뜨리려고 계략을 쓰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때의 오늘 중요한 제목의 답이죠.
그래도 발람이 하나님 앞에 물어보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명령하시고 말씀하시냐? 절대 그들과 따라가지 마라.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그 자리로 너희들이 네가 따라가지 마라 하시면서 12절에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그 복을 누가 주셨습니까? 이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 주셨죠. 그렇다면 어떤 것으로도 빼할 수가 없어요. 발람 또한 뒤에 나오겠지만 그렇게 저주하고 싶어도 저주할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사람이 바꿀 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마음대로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어버이 주일을 어제 또 지나고 이번 주간 계속 지내오는데요. 우리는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목적은 효도죠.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께 효도, 하나님 사랑, 그리고 하나님 허락하신 우리 부모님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것이, 그러면서 이웃을 사랑하는 것. 어제는 말씀 못 드렸지만 정말 이웃을 사랑하고 부모를 사랑하려면 먼저 나를 창조하신 창조주를 경외하고 사랑해야 돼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임하였지만 진정으로 부모를 사랑할 수 있고 존경할 수 있고 또 이 땅의 많은 영혼들을 사랑할 수 있죠. 여러분, 그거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은 또한 하나님이 오늘 말씀 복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꼭 기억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그 거라사인의 이야기를 들은 것처럼 정말 무덤에 옷을 벗고 자기를 자책하면서 자해하면서 살아야 될, 어떻게 보면 그런 눈에 보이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겠지만 그런 삶을 살았어야 될, 또 살고 왔던 우리들인데, 예수님께서 풍랑을 지나 제자들을 데리고 거라사에 찾아와 그 불쌍한 영혼을 만나주셔서 그 잡혀있는 약한 군대 귀신을 쫓아내시고 옷을 입도록, 다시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 예수님의 은혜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살아나고 회복된 것처럼 하나님 여러분과 저를 그렇게 만나주셨지 않습니까? 우리는요, 받아도 보통 복을 받은 게 아니에요. 영원한 복을 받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오늘 짧게 좀 정리하겠는데요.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영생을 받은 존재입니다. 어제 영생에 대한 두 가지 의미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 이제 이 땅은 어쩔 수 없다. 그냥 아유 버티다 버티다가 천국 갈 때까지 살자. 이게 아니잖아요. 이게 영생의 의미가 아닙니다. 특히 요한복음의 영생 의미는 하나님과 우리와 함께하는 관계의 의미입니다. 나무가 가지에 붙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함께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 이 땅에 우리가 살아야 될 하나님 나라죠. 죽어서 갈 하나님의 나라만 기억하면 안 돼요. 이 땅에 살아있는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나라. 그게 영생의 첫 번째 의미입니다. 두 번째 의미는 또한 영원한 천국, 하나님 나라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자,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고백했던 본문이 어제 제가 설명한 것처럼 시편 23편이죠. 다윗의 고백인데 너무나 힘든 여정을 걸어갔던 다윗에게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그 은혜로 고백한 고백이라고 보면 되겠죠. 제가 읽어드릴게요. 시편 23편 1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바로 다윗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금 현재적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놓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신도다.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도다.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관계 속에서 완벽하게 인도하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4절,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돌보시고 넘어질 때마다 그 막대기로 건지시고 또 해로운 많은 동물들을 쫓아내시는 그런 현세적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보호하심과 인도를 잘 나타내고 있죠. 5절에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분명히 나와 있죠. 그러면서 이제 이것으로 끝이 아니죠. 이런 현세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영생을 다윗은 하루하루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아니 원수의 목전 앞에서도 확인하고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되겠고요. 이것만을 바라보면 또 안 되죠. 우리에게는 또한 6절처럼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그리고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나와 있죠. 이 영원한 여호와의 집. 그래서 어제 말씀도 나눈 것처럼 저와 우리는 거라사인처럼 무덤에 살아야 될 인생이요, 무덤으로 들어가야 될 인생인데 우리가 어떻게 됐다고요? 이제 집으로 거라사인이 돌아간 것처럼 우리는 이제는 영원한 오늘 나온 것처럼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당연히 그 어제의 본문은 부모님의 집에 부모님이 거하시는 가족이 있는 집으로 갔다는 말이지만 이 의미를 조금 더 깊이 생각하면 우리가 이제는 영원한 사망의 무덤 속에 있던 무덤으로 들어가야 될 인생이 이제 무덤에서 나와 집으로 돌아간 것처럼 우리가 이제는 영원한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고, 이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반대로 주님이, 우리 주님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 되시는 주님이 우리 인간이 들어가야 될 무덤으로 들어가셨죠. 장사 지내셨죠. 이번 주 금요일 날 여기에 대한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이 나옵니다. 너무 딱 이번 주와 맞는 말씀인데요. 자세히 한번 잘 들어보시고요. 정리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무덤으로 들어가셔서 또 무덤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살아나셔서 우리 또한 그 무덤에서 건지시고 함께 영원한 나라에 영원히 거하는 응답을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들이 복을 받은 자다라는 이 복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데 먹고 사는데 좀 남들보다 많이 먹는 그런 복의 수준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도 우리가 무시하는 것은 아니고 당연히 우리가 필요한 것이지만, 이 복을 받은 자라는 의미는, 여러분이 복을 받은 자라는 의미는 영원한 무덤으로 들어가야 될 인생이 이제는 영원한 집으로 들어가야 될 인생으로 바뀌어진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걸어가는 모든 길 동안 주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길이라는 거 기억하시고 그것이 바로 또 영생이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그 길을 걸어가시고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복을 받은 자들이요, 또한 복을 받을 자들이요, 이미 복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붙잡힌 또 여러분은 자들임을 기억하십시오. 기도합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두고 계속해서 마음 담고 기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 또 사랑이 흐르는 교회, 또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 전 세계적으로 너무나 지금 전쟁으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인도와 파키스탄, 정말 저 화약고에 전쟁이 시작됐는데 여러분 정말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주변에 우리 영혼들을 두고 한 분 한 분 기도하시고, 정말 모든 무덤 속에 있는 자들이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교회를 또 저희들을 돕는 자로 예수 이름으로 나가게 해주옵소서. 같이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어떤 복을 받았는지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무리 저주하려고 해도 저주할 수 없도록 하나님이 그 입을, 발람의 입을 바꾸시고 막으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복을 그 누구도 바꿀 수 없고 빼앗아갈 수 없음을 확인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하시고 그 영생의 길을 걷게 하신 주님 찬양합니다.
오늘도 엎드려 간구하오니 이 불안하고 위기 속에 있는 이 대한민국과 전 세계 전쟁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그 나라 그 자리에 주님의 은혜와 긍휼이 하나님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짖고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비밀들을 하나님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눈물로 기도해야 될 우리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일으켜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이 흐르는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일으켜 주시옵소서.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회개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에 머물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며 찬양하며 예배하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 교통 역사하심이 하늘의 복을 받은 자로 살아가며 이 땅에 하늘의 복을 전달할 사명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위에, 특별히 사랑이 흐르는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